네?
어, 심은 거야, 여기다?
우와.
이름 됐습니까?
어, 사이사이 심으면 되겠다, 이것도. 그지? 오. 삼 년 만에 지금 엄청나다.
와, 엄청, 아니, 엄청난 양이야.
여기 사이사이에 심으면 될 것 같아.
응, 응, 응.
세 개씩 그냥 그대로 한다면.
분리 안 하고 세 개씩 그냥 통째로 심는다고?
어.
이렇게, 그죠?
오케이. 그렇게 심더라고.
응.
옛날에 우리 하나씩 다 떼서 심었잖아.
응, 그때는 뗄 수 있는가 봐.
이게 아마 아니면 이렇게 쫙 이렇게 줄, 줄로 쫙 해놓고 짝짝짝 넣어가지고 탁탁탁.
응.
내가 우산 들어줄게. 자, 응.
응, 이 우산이 없었어?
응, 그렇게 싹 해가지고.
이렇게 해서 하는 게 낫겠다, 그죠?
응, 응. 그래갖고 위에 거 딱 똑똑 따서
응. 와, 엄청난 개수인데, 그죠? 말이 그렇지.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? 몇 개밖에 안 생겨.
이쪽으로 많이 흙이 없, 아, 수분이 없다.
응.
이쪽 거를 여기 얘를 뽑아갖고 더 붙여놔.
응?
응, 그거 더 붙여. 뿌리가 알아서 나겠지.
응.
벌써 컸어, 애들이 그 위에서.
응.
이제 여기 다 안 되면 올라가야지.
크던데. 여기?
응. 아니, 이쪽을 먼저 싹 하고. 토란하고 같이 클 수 있어? <laughs>
호랑이네.
아, 이게 토란이잖아. 여기, 여기에 같이 크면은 되겠나, 이 말이지.
응.
나중에 또 파야 되는데, 토란을.
아, 파야 돼.
이야, 이거 봐.
비가 오니까.
올해는 이렇게도 심을 수가 있구만.
응.
워낙에 커져가지고. 저 위에 거 하나 더 따야 될 것 같아. 삼 층이야, 삼 층. 그렇지. 같이 심어버려, 그냥.
여기다.
이렇게. 한 개씩 심으니까 늦는 것 같아.
응.
주아 생산이 지금 답이 됐어.
이, 이 맛이 너무 많고. 아니, 이 비라고 있길래 뭐, 지금.
양배추 뿌리 막 밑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엄마.
<gasps> 얘들 좀 봐. 워낙 무거우니까.
어?
어휴,
응.
붙여놓은 거지. 어, 밑에 떨어졌다. 벌써, 어, 벌써 떨어졌다.
그러네.
빨리 붙여, 붙여.
응.
아이고.
어이, 진짜 떨어졌다. 뭐야? 저기야.
야, 이게 마다, 마대잖아. 그러니까.
야. 이렇게. 응.
건드리면 안 되겠구만.
응. 이게 흙을 치워야 되나?
그냥 땅에 심어야 될 것 같아. 아니면 그 흙하고 같이 심든지.
응. 이렇게 심어. 아, 참. 흙, 흙을 다.
마대가, 마대가 마대네.
응.
커피 마대나 마대. 잘. 아니, 물이 없다.
응.
캄캄하다.
이거 어찌 잘, 잘, 자라나.
물 줘야 되겠다. 비가 오더라도.
아, 이거 뭐, 이거 저기 잡아먹더니까 안 되고. 와, 진짜 잘 그렇게 좋다. 비닐을 이렇게 딱 그러면 이게 이거 딱 있나? 딱 할 수가 있네.
없, 없고 그냥 비닐을 찢어가 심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,
찢어버리고 여기 이렇게 줄, 줄 맞춰서.
어, 아, 그렇게?
음. 열매 따는 것 같아.
응,
비가 왜 오는 둥 마는 둥 이러니. 많이 오는 거 맞아? 그렇게 심는 게 맞나 봐. 이봐.
응,
파 같잖아.
응,
한 개씩 심으니까 작년에 풀도 못 이기더니.
응.